하나의 갈길 다가도록. 아 이번에 다른 거하자 아, 아까 그니까. 그게 했나? 응. 아, 아까 그니 그래. 이번에는 뭐 할까? 너 좋아하는 거 하면 돼. 아니 엄마 좋아하는 거 하자. 하나님 아버지 주신. 오케이 책은 시작. 하나님 하나, 아버지 주신 최고 귀하고 복되신 말씀일세. 가사는 아, 모르겠다, 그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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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말씀 중에 날 사랑한 날말을 찾아 줬다. 주 나를 사랑하시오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 나를 사랑하시오니. 나는 참 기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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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시오로 음. 마귀가 놀라서 물러가네 예소날 음. 그 사랑하시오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 나를 사랑하시오니 나는 참기이다 엄마 말씀 하나 해봐 말씀 자. 너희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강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아멘. 바바이 엄마들 빠빠이. 에.